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올인하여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현재 CCIV는 저는 아직 매도를 하지 않았고요. 이 영상은 단순히 참고용이기 때문에 투자에 참고만 하여 주시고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주의를 부탁드립니다. 일단 CCIV는 37.46%의 지금 현재 수익을 보고 있고요. 어제 종가 기준으로 25.2달러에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현재 애프터장의 CCIV가 11.31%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SEC filing이라든지 여러 군데를 지금 확인을 해보았는데, 지금 기존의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뭐 합병 기사가 뜨든 루머가 뜨든 이제 블룸버그나 SEC에서 뭔가 이야기가 나와야 되는데, SEC filing에 들어가 보면은 Company Filing Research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Company Filing Research에서 CCIV를 검색을 해보면은 지금 현재 올라온 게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현재 확인해 보면 위블에서 pre after hour에 11.51%가 상승을 하고 있고요. 현재 상승하는 이유에는 뭐 특별히 나온 기사가 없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이제 개미 끌어들이기라는 얘기도 있고, 아니면 뭔가 정보를 아는 세력들이 미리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있어서 확실히 지금 정해진 거는 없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또한 현재 ACAC라는 곳에서 그 기사가, 합병 기사가 나왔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ACAC도 블룸버그에서 먼저 이야기가 나왔었습니다. ACAC는 지금 Playstudio라는 곳에서 합병 기사가 먼저 나왔었고요. 지금 보자면 1월 27일에 그 루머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가 나왔고, 오늘 날짜로 2월 2일이죠. 오늘 날짜로 2월 2일에 지금 최종 합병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지금 블룸버그의 그 루머 자체가 워낙 대부분 합병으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전 영상에서도 여러 번 보여드렸지만 블룸버그발 지금 루머 자체는 거의 신빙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CCIV가 11.51% 상승을 하고 있는데, 지금 PCS, SPCX 홀딩스에서도 계속 매수를 하고 있고, 애프터 아워에서도 갑자기 뭔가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일이든 다음 주든 뭔가 좋은 소식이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아직 팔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올려드렸고요. 지금 모두가 다 염원하듯이 합병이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루머들은 웬만하면 다 나올 게 나와서 연관된 항목들이 워낙 많아서 더 이상 이제 루머에 대해서는 더 이상 크게 이야기할 게 없는 것 같고요. 지금 무슨 다른 땡땡 TV에서 보면은 뭐 기원제를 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이제 뭐 기도매매법이라고 해야 되나요? 기도밖에 지금 답이 없어 보이는데, 또 새로운 루머나 새로운 연관성이 CCIV에 대해서 나온다면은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 ACAC처럼 블룸버그발에서 미리 루머가 나왔고, 그 다음 오늘 합병하는 것처럼 이런 블룸버그발 루머는 좀 더 현실성이 있고 좀 뭔가 확실한 정보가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